자, 읽어봐. 이게 4지? S sacral이니까 이렇게 됐지, 이렇게.
PRI.
그지? P
RI.
PRI지? L4 P R I 제일 많은 케이스. 그래서 우리가 mass가 여기서 잡히잖아. 완전 hump가 위로 올라오는 대부분 이 경우라면. 그러면은 이렇게 됐으면 여기서 중요한 게 있다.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으면은 여기에 윤상인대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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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이 돼 있어. 그지? 그래서 이렇게 틀어버려. 그러면 어떻게 될까? 틀면은 여기에 hyaline cartilage라고 있거든? 연골. 얘가 그때 말했지만 뭐 하다가 뚝 소리가 났어. 뚝 이렇게 이렇게 틀어졌어. 인대 늘어난 거 아니야? 뭐일까? 연골이 crack이 생겨 깨져본 거야. 터지기 전이라는 거야. 이렇게 돼갖고 이렇게 밀어봐. 이렇게 되는 거야. 한동안 이러고 다녀. 그때 뭘 해야 될까? 붙여줘야 돼. 금이 가버렸으니까. 고정을 시켜. 못 앉게 해야 돼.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런 상태로 돼 있다가 여가 crack이 생겨. 뚝 하고 연골이. 그러면은 디스크가 이렇게 밀려나와. Bulging이라고 그러지. Prolapse, protrusion, 돌출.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닫아줘야 되는 거야. 근데 이 닫아줄 때 Z축이잖아. X축하고 Y축으로 이렇게 우두둑하고 이렇게 틀어버려. 그럼 어떻게 될까? 완전히 터져버리지. 그래서 여기서 X축, Y축이 안 되고 회전 교정을 하면 안 된다. 어떻게 하냐? 해서 P, R, I에서 끝에가 끝나잖아. 그러면 공식이 들어가요, 이제. 여기서 MP 90도 top 책에 있어. Mammillary process에 contact을 해가지고 90도를 돌려서 SP equal. 마지막 지점이 여기다 이렇게 돼서 MP에다가 걸어 가지고 이렇게 닫아라. 90도. 이렇게 닫으면 얘가 이렇게 내려올 거다. 이게 이제 공식이거든. 근데 MP에다 걸어보면 횡돌기 날려버리니까 SP에다 걸긴 하지만은 이론은 그렇다는 거야. 그럼 어디를 올려요, 선생님? 왼쪽을 open edge를 위로 올려. 그것도 이런 부분이 있다.
허리 디스크 환자가 왼쪽으로 돌아눕는 게 편해요? 오른쪽으로 돌아눕는 게 편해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어디를 돌아눕는 게 편할까? 왼쪽으로 돌아누세요? 오른쪽으로 돌아누세요? 해도 전부 다 답이래. 네 편한 대로 누워라 이렇게 말하기가 좀 뭐니까 <laughs> 불편한 대로 누우면은 오래 못 있고 뒤집게 돼 있거든. 근데 가장 뭐 원칙을 치자 하면 오픈 엣지를 위로 올리는 거야. 올려서 자라. 그러면 중력에 의해서 위에가 닫아지고 밑에가 열릴 거 아니냐? 이론은 그렇지. 근데 그러고 누워서 잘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왜 그냥 밑에가 짓눌리기 때문에. 그러면 왼쪽으로 돌아누기도 하고 오른쪽으로 돌아누세요. 그러면 이것도 아니잖아. 그래서 원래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누워가지고 가장 편한 자세를 찾으세요. 이게 아픈 사람이나 불편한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이렇게 세워져 자는 게 아니라 온몸을 뒤틀으면서 순환이 되는 자세를 찾거든. 순환이 돼야 잠을 자니까 릴렉스가 되고. 그래서 원래 왼쪽을 위로 올리는데 가장 편한 자세를 무릎을 구부리든 다리를 펴든 허리를 꼬든 편한 자세에서 릴렉스가 되면 그걸로 주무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렇게 이제 표현한다. 물어보면 의미 없는 거지만은 그렇다. 하고 L 그러면은 두 가지 형태가 있어. 또 하나 있다. 왼쪽으로 대놓는 게 하나 더 올려보자. 똑같은 형태인데 극돌기가 어디로 가 있어? 왼쪽 가 있지? 그러면 읽어야지. 뭘로? P L4에 P L S가 되는 거잖아. 그러면 얘는 공식이 SP 45도 톱 이렇게 표현하거든. 이게 그러면 왜 이렇게 말을 해요 하면은 얘는 open edge하고 body가 빠져 있어. 크게 돌려야 되는, 두 번을 밀어내야 되고, 얘는 얘가 빠져 있지만은 얘가 벌어졌어. 오픈 엣지가. 그러면 오픈 엣지만 닫아야 되는데 그럼 왜 빠진 걸 넣어야지 오픈 엣지를 닫아요? 여기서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지. 그러면 이 open edge는 Z축이고 body 빠진 거는 Y축이거든. 그러면 X축하고 Y축은 Z축에 문제가 되면은 배제가 돼. Z축에 문제가 있는데 X축하고 Y축을 교정을 하지. 그러면 디스크가 터져버려. 심하게.
되게 좀 이론이 좀 높긴 한데 알고는 있은 게 좋지 않냐 하면은 간혹 물어볼 거라는 거야. 왜 디스크가 터지냐? Y축 교정을, Z축 교정을 해야 되는데 Z축 교정을 해도 디스크가 터져. 아까 같이 복압을 형성시키는 2호치를 못하고 회전이 들어가 버려요. 그러니까 회전하고 이게 오픈 엣지 딱 닫잖아. 이렇게 딱 닫으면 딱 닫아갖고 지지지 이렇게 들어가면 터져버리거든. 그래서 탁 닫으면 배에서 하고 탁 스톱이 돼야 돼. 그게 70. 그러니까 끌고 그러면 원칙이 이제 세 가지 원칙이 들어가지. 1번 tissue pull, 피부를 끌어당겨. 그 다음에 tender point, 긴장점까지 끌고 들어가. 생리적으로. 세 번째 end feel, 탄력을 느끼면 들어가고 탄력이 안 들어가면 palpation 잘못됐으니까 다시 돌아오라 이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닫아가는데 미끄러지지 않게 여기서부터 끌고 와서 쭉 밀고 들어가. 어디까지? 긴장점을 생리적인 한계점까지 끌고 가는 거야. 생리적인 한계점에서 해도 돼요? 하고 몸에서 거부 반응을 안 보이고 탄력의 텐션을 느끼지 못하면 그때 어떻게 할까? 배로 <clears throat> body하고 배하고 <clears throat> 이렇게 하는 거에서 거기서 딱 끝내야 되는데 응? 이렇게 되면 터져본다는 거지. 그래서 계속 배다 힘, 배다 힘, 시계 방향으로 시계 반대방향으로 돌려 계속 하는 이유가 이거 하자고 계속 연습을 시켰던 거야. 여기는 아무것도 아니다. 목 들어갈 때 있지. 이걸 못하면은 무서워서 할 수가 없어. 목이 떨어져 나갈까 싶어서, 빠져볼까 싶어서. 그래서 tissue pull, tender point, end feel을 계속 반복을 해서 착 하다가 그렇게 밀어내야 된다는 거야. 착 하다가 맞춰내야 되는 거야. 이게 스킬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